할렐루야. 아, 우리 주님 살아계시고 또 여전히 그분을, 그를 바라는 모든 이에게 오늘도 생생한 우리 주님이 되어주십니다. 어, 저는 김용의 선교사라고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또 어, 주님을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또 은혜를 나눌 이 잠깐의 시간을 또 허락해 주신 거 감사를 드리면서, 아, 저 요 며칠 전 제가 그, 어, 그 정리를 한 그 저의 심정을 정리한 내용이 에, 생각이 났습니다. 화가 잔뜩 났습니다. 한숨이 자주 나옵니다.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이곳과 저곳에서 들려옵니다. 또 무슨 일이 터질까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눈을 뜹니다. 고통스럽고 무기력하고 불안한 마음이 떨쳐지지를 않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가져다준 일상에 더해서 모든 게 다 막히고 길이 없을 때일지라도 그때야말로 열려 있어야 할 교회. 어, 사실 교회는 여러 모양으로 표현을 하셨죠. 도피성이다, 구원의 방주다, 또 혹은 피난처다, 또 아버지의 집이고 또 하나님의 전이다. 정말 그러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교회가 맨 먼저 사실은 이 일이 터지자 문을 닫고 교회발 코로나, 교회발, 교회발, 교회발 이러면서 처음부터 이 방역이라고 하는 이 완장을 차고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는 공권력의 선동 앞에서 혼비백산하고 숨죽이는 우리 스스로의 모습에 절망합니다. 자, 이런 그, 어, 답답한 잠깐의 마음의 고민, 어, 공격을, 어, 토로하고 기록한, 어, 기록이 생각이 납니다. 어, 사실 이건 한국과 또 우리 한국 교회가 맞이한 그러한 현실 때문에 가졌던, 어, 적지 않은 많은 분들의 그러한 심정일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 정말 참 마음으로 좀 그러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였습니다. 사실 패자에게 이미 참 진자에게는 그 매일매일 매순간이 비참합니다. 그런데 이러할 때에 주님의 말씀, 베드로전서 오 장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오 장 칠 절 이하에 보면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십 절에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궁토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 주님의 말씀은 정말 생명이죠. 아, 그 유명한 시편 백십구 편의 표현에 보면 아, 오직 주의 말씀, 규례, 법도, 율례, 또 뭐 등등 오직 성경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찬미가 고백이 곳곳에 그냥 뭐 가장 긴 장으로 어, 말해질 만큼 표현되고 있습니다. 아, 주님의 말씀이야말로 우리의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피난처고 우리의 생명이고 우리의 눈에 빛이고 그리고 또 우리를 어, 일어서게 하는 힘이고 어, 정말 참 진토에서 우리를 일으켜 줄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이 갈 바를 모르는 우리에게 갈 길을 밝혀주시는 또 말씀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이러한 때에 마음이 낙심되고 또 정말 그 어려울 때 주님의 이 말씀이 우리의 영혼 안에 부딪히면 그 말씀이야말로 정말 살아 있어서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그런 말씀이 되고요. 세상이 주는 어떠한 위로나 또 어떤 격려하고는 비교가 될 수 없는 우리를 일으키게 하고 우리를 모든 것을 뛰어넘게 하고 또 모든 걸 능히 감당할 만한 그러한 용기를 불러넣어 준 것이죠. 아, 정말 앞서 그 고백했던 저희 고백 가운데 패자에게 매일은 비참하다. 예, 정말 잔혹하죠. 이 우는 사자같이 이 대적 마귀가 우리의 작은 틈도 그냥 두지 않습니다. 어떻게든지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그러므로 늘 근신하라, 깨어라. 날마다 우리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매일 깨우치게 하지 않는다면, 이 진리의 말씀을 매일 우리가 참 맞이하는 아침처럼, 양식처럼, 호흡처럼, 물처럼 그렇게 복음에 깨어있지 않으면 우는 사자 같은 이 대적 마귀에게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에 깨어있을 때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일도, 그리고 저 마귀 대적을, 사탄 마귀 대적을 이기고 그리고 맞서 싸울 수 있는 힘도 바로 이 말씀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예, 지금까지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지금까지 영적 삶을 사는 모든 이에게는 매일 매 순간이 또 그 모든 이 영적 전쟁의 터였고, 또 사실 아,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세상에 살다 보니까 우리 믿음의 형제들, 우리의 선배들, 그들은 동일한 고난을 당하, 당하였고 지금도 당하고 있습니다. 예, 특히나 지금 어, 뭐 코로나뿐만 아니라 전쟁의 그 이야기, 소식이 들려오고, 거기 직간접으로 또 제가 어, 저희 가족과 또 우리 동료 선교사들과 거기 또 사랑하는 주님의 몸된 교회에 성도들이 당하고 있는 이 현실 얘기는 바로 코앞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정말 이 모든 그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 속에 있는 그 모든 그 고난을 통과하는 모든 이에게 주님은 말씀합니다. 아, 상황이 어려워서가 아니고요. 우리 하나님은 상황보다 크시고 이 모든 역사는 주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참 내게선 나올 게 정말 아무것도 없구나. 정말 무기력을 느낄 수밖에 없는, 참 고개를 푹 떨구고 있는 그때, 그런 절망의 시간 바로 그때 붙들 게 주님의 말씀밖에 없어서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면, 아, 우리가 그때 비로소 잃어버렸던 가장 소중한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 현실보다 더욱 생생한 사실이 있다는 것, 눈에 보이는 현실보다 더욱 생생한 사실이 있다는 것, 그것은 곧 탕자에게 돌아갈 아버지의 집이 있듯이, 야곱에게 살아있는 산소망의 베델이 있듯이, 우리 다 끝난 것 같은, 아니 더 소망이 없는 죄인에게 십자가의 복음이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막 두려워서 쫓겨 도망가는 길에는 보이지 않던 것이 깨닫고 돌아서서 보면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 손길 미치지 않은 것이 없고 주님의 그 보호하심이 떠난 적이 없었다는 것을, 날마다 기적적인 삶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주님께서 주신 말씀 가운데 특별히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 이런 표현이 더욱 마음에 와닿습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사실 이 다 설명될 수 없고 대답을 얻을 수 없는 이런 상황 속에 휘둘리다 보면 <laughs> 그러면 정말 이거 이런 데에도 하나님만 믿으면 될까? 복음이면 충분할까? 말씀 따라가는 게 가능할까? 오직 믿음으로 사는 건 정말 괜찮은 거야? 라고 하는 의구심이 들고 염려가 우리의 목을 졸라올 때가 많습니다. 주님 분명히 말씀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고요. 아니, 이런 일까지요? 그럼. 손이 닿지 않는 것 같은 이런 국제 정세도요? 그럼. 이 모든 상황, 작던 크던 우리가 맞이하는 그 모든 상황, 아니 내가 다 미처 깨닫지 못하는 그 영역까지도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는 그의 눈길은 요한계시록에 보면 일곱, 일곱 영, 눈이 두루 그 보좌 앞에 눈이 둘러 있는데 일곱 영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완전수를 말하죠. 하나님 눈앞에 가리워진 건 없고요. 우리의, 우리의 모든 사정이 하나님에게 들려지지 않을 사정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주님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염려 주께 맡기고 어, 오직 그분에게 맡기면 그가 너희를 돌보신다. 예, 사실 참 지금 이 전쟁 상황에 있는 그곳에 저희 자녀가 <laughs> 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 뭐 아무리 그렇지만 이런저런 상황이 막 뉴스로 들려오고 그 현실적인 문제들이 아마 그대로 이제 그 아, 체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니까 잘 믿음으로 그러다가도 하루에도 몇 번씩 문득문득 이런 근심과 걱정, 이걸 어떻게 대처해야 되나 하는 생각들이 일어나곤 했습니다. 요 뭐 <clears throat> 바로 그 엊그제 통화를 할 수 있어서 같이 자녀된 선교사와 통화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좀 약간은 근심스러운 그런 모양을 아, 이제 눈치를 채지 않을 수가 없죠. 부모들이 근심하지 않을 수 없는 걸 아니까. 아, 그때 거기에 있는 동료 어, 선교사들이 이제 온 지가 얼마 되지 않지만 그러니까 더욱 놀랍죠. 이 전쟁이란 상황에 지금 휩싸이고 거기에 직접 당사국이 된 그런 속에 선교사의 위치는 가장 먼저 노출되고 가장 먼저 위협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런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그들에게 거기 벌써 오래전에 참 들어갔을 그때를 다시 회고하면서 격려했다고 그래요. 아, 뭐가 걱정이냐고. 사실은 지금 내가 처음 들어올 때에 비하면 지금은 전혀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일들이 이미 그렇게 돼 있는 곳에 왔잖냐고. 지금 선교지의 모든 선교지들이 대부분은 평안해 보이든 아니면 여러 가지 사건에 휘말려 있든 선교사에게는 어디나 이방 땅이고 그리고 늘 위협 앞에 있습니다. 뻔히 알면서 순종하고 간 거죠. 구원할, 구원받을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이 당신의 구원의 복음을 들고 가라고 한 거니까 위험 무릅쓰고 이미 들어간 것이었죠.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을 기억하라고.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laughs> 모든 상황이 다 어둡고 절망적일 때에도 주님의 약속 한마디면 그 유약한 질그릇 같은 인생일 수밖에 없는 선교사가 어떻게 순종하고 그 위험으로 뛰어듭니까? 한 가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약속 말이죠. 주님, 영원하신 우리 주님께서 약속대로 나 같은 죄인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셔서 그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라면 아들을 여자의 후손으로 혹은 구원자로 세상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예표됐던 그 놀라운 구원자의 그 아들밖에 없다고 할 때 아들을 기꺼이 약속을 지키시려고 아들을 보내어 십자가에 죽게 하사 우리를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의 그 영원히 신실하신 하나님, 일 점 일 획도 빗나갈 수가 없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아들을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당신의 그 거룩한 약속의 말씀을, 사람은 풀과 같고 그 영광은 풀의 꽃과 같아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고 상황은 세상은 흔들리고 사람은 변해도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아멘입니다. 그 영원한 약속의 말씀을 당신의 아들의 생명으로 이루시고 그 생명받아 거듭난 우리에게는 오늘 여기 말씀처럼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의 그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 천국의 영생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된 영광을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셨고, 그리고 우리의 이 순례의 길 끝나는 그날에 주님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저 아버지 집을 예비하시고 그 세상 끝날까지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게 하신 그 주님, 그 하나님이 여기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렇게 하신 하나님이, 복음을 주신 하나님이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laughs> 할렐루야. 아, 잠깐 조금만 벌써 그렇게 많은 세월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살면서도 믿음을 그렇게 소리소리 치고 어, 이렇게 살아온다고 하는 저도 또 현실이라고 하는 너무 생생한 어, 이런 날마다 눈뜨기가 무서울 만큼 그 두려운 뉴스와 그리고 수많은 정보들이 그냥 꼭 옆에서 손에 만져지 다가오는 이러한 속에 이렇게 노출해 있다 보면 영원히 보이지 않는 영, 영원하신 더 실제이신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깜빡깜빡. 거기 사탄이 공격을 하죠. 염려에 염려의 꼬리를 물도록 우리의 생각들을 공격합니다. 그러니까 매일 날마다 순간마다 호흡하듯이 양식 먹듯이 물을 찾듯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시편 일 편에 있는 말씀처럼 말이죠. 날마다 말씀 먹고 살아요. 주님의 약속 붙들고 살아요. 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 믿는 믿음의 사람들의 고백인 것이죠. 근데 주님이 그 사실을 기억하니까 돌이켜놓고 나니까 이제 이 약속의 말씀을 딱 부딪히고 영혼 안에 좀 담대함을 얻고 난 다음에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있음을 기억하고 그리고 이렇게 뒤돌아보면 앞서 말씀한 것처럼 아, 정말 쫓겨서 도망가는 길에는 보이지 않던 것이 깨닫고 돌아서서 보면 날마다 기적인 삶이었다는 사실을 정말 어느 것 하나도 당연한 게 아닌 하나님의 은혜의 은혜였음을 그렇게 깨닫게 되는 그러한 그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아, 참 내 최선으로 주님을 따라간다고 열심히 애를 쓰던 저의 삶에 주님이 감당 못할 부르심을 주셔서 주의 종의 걸음을 사역자로 불러내시던 때 저는 그 두려움 때문에 아, 거의 일 년 가까이를 순종을 못하고 참 죽음 같은 절망을 아, 경험해야만 했습니다. 아, 그 주님께서 그때 그 수많은 질문, 두려움, 염려 시나리오가, 이 시나리오가 괴롭히는데요. 일 년 동안 염려 시나리오를 날마다 새롭게 썼습니다. 만약 이렇게 되면 처자식은 어떻게, 병이 들면 어떻게, 사람들의 인정 못 받으면 어떻게, 공급이 끊어지면 어떻게, 전쟁 나면 어떻게, 다른 나라 가라고 하시면 어떻게, 수많은 있지도 않을, 아니 혹 있는다고 해도 그래도 그게 뭐 어떻겠어요?
수많은 염려 시나리오, 여기서 주님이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다라고 말씀하신 걸 정말 새롭게 깨닫습니다. 다 맡겨야지. 조금만 요만큼이라도 남겨놓으면 그거 완전히 나중에 싹이 나고 열매를 맺기 시작하면 감당 못합니다. 무서운 염려라고 하는 병이요, 굉장히 무서운, 우리의 참 꼭 에이즈병처럼 <laughs> 염려, 면역 결핍증 이런 아, 이 하나님을 떠났던 죄인의 그런 운명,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 살던 우리의 모습을 새로 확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믿음에 서지 않으면요, 말씀 매일매일 주님이 주시는 말씀 생명 걸고 붙잡지 않으면 한 걸음도 못 갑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니까 주님이 그 두려움의 종노릇 하던 제게 주님께서 저의 참 완전히 내게서 나올 것 아무것도 없는 절망을 깨닫게 하신 후에 고개를 떨구고 두려움이 있던 제게, 아, 내가 네가 나를 위해서 할 거 아무것도 없다. 새끼손가락 하나도 내 힘으로는 내 스스로는 움직일 수 없어. 주님 앞에 온전히 맡기면 할 수 있고 없고가 아무것도 없고, 그날로부터 주님 앞에 정말 기쁨으로 달려온 세월을 가만히 돌이켜보니까 아무런 공식적인 후원 없이 아이들 다섯 데리고 <laughs> 이렇다 할 만한 준비된 거 없는 주의 사역자가 되어서 이름 없는 무명의 전도자가 되어서 따라온 길 한 길 한 걸음도 기적 아닌 게 없다는 것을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모든 은혜 하나님, 모든 은혜 하나님, 예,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우리 잠깐 지나가는 이 땅에서의 삶, 잠깐 고난이라고 말씀합니다. 친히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 우리가 얼마나 흔들리기 잘하는지, 얼마나 두려움이 많은지, 얼마나 연약한지, 얼마나 허접한지 아시는 주님이요. 네, 그 모든 순간 친히 내가 너를 알아. 내가 널 그때 필요한 대로, 너 온전할 때가 필요하면 온전케, 굳건함이 필요하면 굳건하게, 그리고 흔들릴 때는 터를 견고하게, 약할 때는 강하게 내가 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이 약속, 영원한 약속이야말로 우리 영혼의 양식이며 힘이며 그리고 우리의 심장의 박동보다도 실제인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이 말씀으로 날마다 여는 멋진 하루, 이렇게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달려갈 것입니다. 할렐루야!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예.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예, 주님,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무엇과도 주님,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예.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예, 주님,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음.